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대학생활 만들기를 설명해드릴 레저스포츠학과 김민성 학생입니다. 목차로는 첫 번째, 효율적인 시간관리, 두 번째, 건강한 음주문화, 세 번째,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효율적인 시간관리부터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율적인 시간관리에는 정해진 등하교 시간도 없고 결석을 해도 퇴근하는 선생님이 없는 대학교. 이렇게 자유로운 생활을 하다 보면 자칫 밤낮이 바뀌고 나태한 생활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이 바뀐 불규칙한 생활은 신체 리듬을 깨버리고 피로를 증가시키므로 학업과 건강한 대학생활을 위해서는 주기적인 생활 패턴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 시간에 일을 하지 않으면 생각이 많아집니다. 지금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지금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지금 할 수 없는 이유, 뇌는 얼마든지 게으름을 합리화시키고 있지만 모든 것은 핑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래 걸릴 것 같은 일도 막상 시작하면 금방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 관리가 잘 안 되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일을 시작하기까지의 마음 자세입니다. 이런저런 생각으로 핑계대지 말고 일단 한번 시작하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Just do it! 다음으로 두 번째, 건강한 음주 문화입니다. 대학생 음주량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필름이 끊기는 블랙아웃 현상을 자주 겪거나 음주로 인해서 대인관계와 학업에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 음주 습관 교정이 시급합니다. 처음으로 음주를 시작하게 되는 대학 때의 음주 습관들이 자신의 평생 습관을 좌우할 수 있는 만큼 문제가 엿보이게 된다면 가까운 중독관리 통합센터 또는 병원에 방문하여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이라는 것을 잃으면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치료보다 예방이 더 효율적입니다. 세상엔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것들도 많지만 건강처럼 한번 잃어버리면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 음주 문화를 위한 보건복지부에서 제정한 대학생활 절주 실천 수칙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꼭 필요한 술자리가 아니면 피하기. 두 번째, 선후배나 친구에게 술 강요하지 않기. 세 번째, 폭탄주 사발주로 섞어 마시지 않기. 네 번째, 음주 후 삼 일은 금주하기. 다섯 번째, 이런 사람은 금주해야 합니다. 약 복용 중인 사람, 술 한잔해도 얼굴이 빨개지는 사람, 십구 세 이하 청소년. 다음으로 건강한 음주 문화에 대해 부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마시는 술, 술을 마시면 왜 뱃살이 더 나올까요? 우리가 술을 마시면 몸속으로 흡수돼 에너지원으로 가장 먼저 쓰이게 됩니다. 하지만 알코올 분해에 바빠진 몸은 함께 먹는 안주를 지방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거기에 식욕을 자극하는 술은 고열량의 음식을 섭취하게 만들어 고스란히 내장 지방으로 남게 됩니다. 이때 남성은 지방을 배에 축적하는 경향이 강해 배가 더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뱃살 등을 관리하기 위한 효과적인 운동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세 번째, 효과적인 운동 방법입니다. 보통 뱃살을 뺀다고 복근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만 한다고 지방이 빠지지 않습니다. 뱃살 빼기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을 알아보기 위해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운동 종류 세 가지를 놓고 측정해봤습니다. 근력 운동, 걷기, 인터벌 걷기의 산소 포화도와 칼로리 소모량, 근육 활성도를 측정했습니다. 이 세 가지 운동 중 어떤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을까요? 결과는 다음 그래프와 같습니다. 인터벌 걷기, 오 분간 걷기와 달리기를 교대로 반복하는 것이 산소 섭취량, 심박수와 에너지 소비량 역시 가장 높았습니다. 반대로 저항운동인 복부 근력 운동은 상대적으로 에너지 소비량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걷기와 인터벌 걷기를 비교해도 인터벌 걷기의 근육 활성도가 최대 네 배 이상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결과에서 알 수 있듯 결국 복부 운동은 전신 운동을 통해서 에너지 소비량을 증가시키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건강한 대학생활 만들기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